깨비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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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키즈. 지금은 깨비키즈 시청 시간입니다.
공룡은 몇 살까지 살았을까? 초롱이 누나, 내가 방금 엄청난 사실을 알았어.
어? 뭔데?
하루살이는 하루만 사는 게 아니래.
뭐? 난 또 뭐라고? <laughs>
뭐야, 누나는 이미 알고 있었어?
그럼 누나는 책을 열심히 보거든.
음, 그럼 누나, 공룡은 몇 살까지 살았어?
음, 그건 알 수 없어.
뭐야 또? 공룡은 비밀투성이잖아.
어쩔 수 없지 뭐. 공룡은 멸종된 생명체니까 말이야. 정확하게 이렇다라고 말하기에는 자료가 너무 부족하거든.
그래?
하지만 공룡 뼈로 나이를 추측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공룡뼈로 어떻게?
공룡의 뼈에는 나무처럼 나이테가 있었거든. 나무가 잘 자랄 때는 나이테의 간격이 넓고 잘 자라지 못했을 때는 간격이 좁았어.
야호! 쑥! 아이, 힘들다.
공룡 뼈도 마찬가지야. 공룡이 화석이 될 당시의 나이를 알면 대략 몇 살까지 살았겠다고 추측할 수 있거든. 뼈를 조사한 결과 공룡의 크기에 따라 공룡의 수명이 달랐을 거래.
작은 공룡은 큰 공룡보다 오래 살지 못했다는 말이야?
음, 거대한 용각류 등은 백 년 정도, 티라노사우루스와 같은 거대한 육식 공룡들은 대략 삼십 년 정도, 이보다 더 작은 공룡들은 그만큼 오래 살지 못했을 거래.
그렇구나.
하지만 여기저기 자료를 찾아보면 용각류의 수명에 대해서도 의견이 달라. 용각류도 삼십 년밖에 못 살았다. 아니다. 백 년 혹은 이백 년까지도 살았다. 이런 의견이 많아.
어째서?
공룡이 온혈 동물이냐 냉혈 동물이냐에 대한 의견 때문이지. 온혈 동물이면 오래 살지 못했을 것이고 냉혈 동물이었다면 지금의 거북이나 악어처럼 꽤 오래 살았을 수도 있을 거라는 거야.
온혈, 냉혈?
화면의 버튼을 하나씩 클릭해. 온혈 동물은 외부의 온도에 상관없이 사람처럼 일정한 체온을 유지하는 동물을 말하고, 냉혈 동물은 파충류처럼 외부의 온도에 따라 체온이 변하는 동물을 말해.
으, 누나, 어려워.
<laughs> 아무튼 한 가지 분명한 건, 결국 공룡들은 제 나이대로 다 살지 못했을 거라는 거야.
분명한 건? 왜?
공룡 시대는 매우 험난했거든. 자연도 불안정했고 언제 어떻게 적에게 공격당할지도 모르고 말이야.
그렇구나.
응. 그래서 제 수명까지 다 살았던 공룡들은 별로 없었을 거래.
누나, 나 결심했어.
뭘?
뽀롱인 세계 최고의 공룡 박사가 될 거야. 그래서 공룡의 비밀을 모두 파헤칠 거야.
우와, 정말? 그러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하는데?
그럼 열심히 공부해서 초롱이 누나가 모르는 것도 내가 다 알아버릴 거다.
뭐?
잠깐! 끝인 줄 알았지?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당장 검색창에서 깨비키즈를 검색해주세요.